그걸 또 삼십을 바꿔야 돼? 나는
네, 오십 바꾸면 안 되고 삼십, 삼십 바꿔야 돼요.
그, 그게 아마 그 전체적인 게
전체적인 게 내려가는 거 부분적으로만 내려갈 거예요.
음,
거기 그 저, 뭐지 그 온풍기 끼면은
전체적으로 다 내려가는데.
전체 다 내려갔다고요?
예.
전체 큰 게 내려갔다고요?
예, 예.
삼십 암페어 하고 다 나머지는 이십 암페어던가? 아니 그래.
열일곱 평에 전기 전기 판넬이면은
거기다 판넬 켜놓고 온풍기를 들었더니 딱 봐가지고. 음, 그게.
그럼 저기 다 전혀 다 하나를 썼다는 얘기야 지금.
예?
하나를 썼다는 얘기야. 불 여기 여기하고 다 같이 한 개의 전기 썼다는 얘기예요.
아니 이제 이거 따, 따 계량기는 계량기는 따라요 따로.
이 층은 따로예요.
다른 있는데 왜 메인 전기가 들어가요? 그, 그 용량 충분히 커버되는데. 삼십 암페어 들어가 있다면서.
예.
내가 이따 봐봐야겠다. 에이, 이때고 용량 키우면 안 돼요. 그게 더 역효과 나는 거예요.
그래요?
왜냐면은 봐요.